살면서 많은 사람을 봤다. 자기 기준 없이 남의 판단에 흔들리는 사람들을 스스로 기준을 세우지 못하면 인생은 남의 것이 된다. 기준이 없으면 평가는 남의 몫이 된다. 결국 타인의 시선이 당신의 가치를 결정한다. 나는 회사를 이끌면서 수없이 많은 조언을 들었다. 그중 절반은 필요 없는 소음이었다. 듣는 건 중요하다. 그러나 결정은 당신이 해야 한다. 남의 기대에 맞추려는 순간 당신의 길은 사라진다. 평균의 시선을 좇으면 평균의 결과밖에 얻지 못한다. 스스로 기준을 세워야 한다. 누구도 대신 세워주지 않는다. 그 기준이 흔들리면 목표도 흔들리고 마침내 당신 자신도 흔들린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 그리고 그 선택을 평가하는 기준은 오직 당신의 것이어야 한다. 당신이 기준을 갖는 순간부터 인생은 남의 것이 아니라 당신의 것이 된다.